네, 지금 미국 내 코로나 십구 사태 확산에 온 국민들은 앞서 전해드린 정부의 추가 경기 부양안과 그리고 이번 주 시작된 백신 접종에 대해 이목이 몰리고 있습니다. 이 백신 관련 소식 좀 종합해드립니다. 먼저 어제 이 시간 간략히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알래스카의 한 병원에서 제약사 화이자의 백신을 맞은 의료진들이 알레르기 반응을 보였다는 소식입니다. 아, 지금 미 전국적으로 의료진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화이자 백신을 맞고 과연 어떤 부작용이 있었는지, 또 이에 대해 오늘 FDA 식품의약국이 어떤 입장을 보이고 있는지 등 보다 상세히 전해드립니다. 네, 뉴욕타임스의 보도입니다. 일단 화이자 백신을 맞고 이 부작용을 보인 의료진은 한 명이 아닌 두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먼저 알레르기 병력이 없는 한 중년 여성 의료인은 지난 십오일 코로나 십구 백신 주사를 맞은 뒤 십 분 만에 아나필락시스, 즉 항원과 항체 면역 반응으로 보이는 급격한 전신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얼굴과 몸통에 뾰루지가 나고 숨이 가빠지고 또 심박수가 높아지는 증세를 보였습니다. 일단 치료를 받았지만 가라앉은 듯 하다가 다시 나타나기를 반복해 현재도 병원에 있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접종자는 어제 주사를 맞은 뒤 십 분 만에 눈이 붓고 목이 간질간질한 증세가 나타나 알레르기 약으로 치료를 받은 뒤 한 시간 내로 정상에 돌아왔습니다. 의료진은 그의 경우는 아나필락시스 반응은 아닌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자, 하지만 이러한 백신 접종 후 부작용은 비단 미국에서만 일어난 것은 아닌데요. 이달 팔 일 미국보다 먼저 화이자 백신 접종을 시작했던 영국에서도 국민보건서비스 직원 두 명이 접종 하루 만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인 바 있습니다. 자, 이들은 아나필락시스 증상이 나타났지만 현재 회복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백신을 개발한 화이자사는 사만 사천 명 이상이 참여한 임상시험에서 심각한 안전 우려는 제기되지 않았다고 밝혔었는데요. 하지만 알레르기 이력자는 애초에 대상에서 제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오늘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에서는 백신 접종 지침을 개정하기로 했습니다. FDA 백신 담당 도란 핑크 부국장은 백신 성분에 이 알레르기 반응을 보인 경험이 있는 사람들에게 백신 접종을 받지 말라는 경고를 개정안에 포함시킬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백신을 투여하는 시설들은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경우 즉시 치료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의료체계를 마련해야 된다는 지침 역시 포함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 조 바이든 대통령 당선인은 국민들의 백신 접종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기 위해 이제 다음 주 직접 접종에 나설 예정입니다. 또한 펜스 부통령은 내일 공개적으로 화이자 백신을 맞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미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가 오늘 모더나사의 백신에 대한 긴급 사용 승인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난 십일일 긴급 사용 승인을 받은 화이자 백신 접종을 늘리기 위해 한 병당 잔여분을 사용해도 좋다는 발표가 나왔는데요. 과연 이런 방법을 통해 자칫 또 다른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관련 내용 정리해드립니다.
네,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현재 공중보건 긴급 상황을 고려할 때 에프디에이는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한 병에서 얻을 수 있는 총 용량만큼 백신 사용이 가능하다고 조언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일단 화이자 백신은 병당 통상 오 회분 정도가 사용이 가능하지만 오 회 접종을 마치고도 일정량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이는 운반과 보관, 또 사용 과정에서 약물이 넘치는 상황 등에 대비해 제약사가 병에 꽉 차게 약물을 주입했기 때문인데요. 이와 관련해 에프디에이는 이를 활용한다면 병당 기존 오 회에서 육 회, 최대 칠 회까지 접종을 할 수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다만 일 회 접종에 충분하지 않은 잔여분을 일 회 접종분을 구성하기 위해 모아선 안 된다고 덧붙였는데요. 백신에 방부제가 함유되지 않았고 또 병에서 병으로 옮겨 담는 과정에서 오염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게 혼합을 금지하는 이유입니다. 현재 미국에선 지난 십일 일 에프디에이가 화이자 백신 이유에이를 내린 뒤 지난 십사 일부터 백신 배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달 말까지 의료진과 요양원, 종사자 등을 중심으로 약 이천만 명가량이 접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하지만 코로나 십구 확산을 실제 막을 집단 면역을 갖추기 위해선 인구 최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량이 백신을 맞아야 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이천십구 년 기준 미국 인구 삼억 이천팔백이십만 명 중 이억 육천이백만 명이 백신을 맞아야 되는 것인데요. 백신의 병당 잔여분을 활용한 추가 접종은 이런 상황에서 초기 접종 인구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만 일각에선 아직 일선 혼란이 초래되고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유타대 약학 전문가 에린 포스는 이와 관련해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에 이렇게 기고했습니다. 용기에 담긴 용량 전부를 사용하는 건 매우 이례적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유타주에서는 오 회분으로 사용하라는 지침까지 지켜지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뉴욕에선 주보건 당국 차원에서 FDA 관련 내용을 문의했고 하워드 주커 보건국장이 병당 잔여분 사용이 가능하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백신 잔여분을 통해 접종받은 이들에 대한 이 차 백신 공급 계획을 세우는 일도 중요한데요. 화이자 백신은 삼 주 간격으로 모두 두 차례 접종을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한편 에프디에이는 지난 십일 일 화이자 백신에 이어 이제 오늘 모더나 코로나 십구 백신 심사를 진행했습니다.